야! 안 했어요. 아으, 깨만부나. 이거 얘 뽑고 이 순서가 뭐였지? 아, 루나샤 뽑는 거였지. 그래. 어어. 에라 모르겠다. 야, 1%만 찍으면 돼. 아, 1%래. 달인 찍먹만 하면 돼.
못 맞췄지.
안 맞았고. 이 정도면 무난하게 가겠다. 얘 뭐 쉽네요. 쉬워요. 야, 설마 잠깐만, 이거 아니겠지? 야, 제발 아니라고 해줄래? 아니지, 이거 진짜 아니잖아. 아, 설마. 야, 지랄. 아니 잠깐만. 아, 얘? 내 왜 이렇게 당황하는지 알아요? 며칠 전에 본게 이거 1% 찍겠답시고 한 30트 했거든요? 그래갖고 26만 9천점 나왔어. 됐잖아 이거는 1%. 와, 근데 왜 1트 27만 점 1%냐? 아, 왜? 진짜 왜? 대충 했는데? 아, 나랑 무슨 레벨 차이가 있는데? 기다려봐. 자, 비교해볼게요. 루나샤 60, 이건 똑같고요. 장대 103. 아, 제 거는 83이네. <laughs> 아, 장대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을 거 아니야. 큰가? 얘 60 플러스 1, 나 60 플러스 4. 그냥 강무 무빙 때문인가? 제 강무는 브론즈고 이쪽 강무는 챌린저인가요? 아, 내 무트랑 바꾸고 싶네. 오케이, 1트 1% 좋아요. 성냥탑. 님들 이거 그냥 단일 편성으로 해요? 보면은 다 단일 편성한 것 같은데. 그러네. 안되겠다. 이거 참교육 한번 들어갈게요. 내 전용 편성으로 싹 다 도배해놔야겠다. 진행시켜. 이렇게 <laughs> 더 빠른 편성. 이거 2년 전에 시치님이 올린 거 있거든요. 풍량탑 1층부터 50층까지 18분 50초 만에 하는 거. 이거 따라한 거임. 정성스럽게 해줘야겠다. 정성스럽게 진짜. 오케이, 그렇지. 이거야 이거야. 여기도 똑같이 특급 스톤. 2층이구나. 뭐하냐? 3층. 아, 근데 아이템을 다 받아야 하나 굳이? 좀 귀찮네. 2층. <laughs> 아, 왜 그래 진짜. 그냥 하던 대로 할까? 이렇게 하면 할수록 나만 손해보는 것 같지? 아니야, 한 한 달 뒤에 이 사람이 겪을 불편함을 위해서 내 시간 따윈 얼마든지 버릴 수 있어. 그냥 하던 대로 합시다. 그냥 뻘짓 같아. 근데 여기 씨앗이랑 개다리에 노가다 해요? 보통 개다리만 하나? 씨앗은 안 하고? 개다리 얼마나 있어? 씨앗은 많네. 씨앗 거를까? 거르고 나중에 귀찮을 때 할까? 이거 솔직히 초반부 노잼이잖아. 그냥 싹 다 거르고, 이거는 이제 평일에 통수력 뺄 때 할 수 있으니까 이거 싹 다 거르고 그냥 바로 <laughs> 40층부터 가겠습니다. 설마 여기 전공해? 아니지? 이런데 전공하는 거 아니지? 와, 전공이네. 아, 여기를 전공한다고? 오케이, 다음. 왜 이렇게 맛이 없냐 편성이? 아니 달타냥은 왜 쓰는 거야 도대체?
이러면은 공업한 그리폰이 알아서 선 깨주겠죠. 야야야야야, 그거 넉백하면 안돼. 그거 넉백 시키면 안 되는데. 그거 넉백 시키면 안 된다. 야야야, 그거 끌고 오지 마라. 어? 야, 좀킬 터졌는데? 쟤 무한부활 아니에요? 이해 되네. 나이스. 오케이, 이번에 잡자. 그렇지. 그렇지. 아, 시원시원하다. 문득 생각이 드는 게 헤롱마가 없는 세계선의 냥코는 어땠을까? 대형캐 밑에 든 이유요? 얘네 비싼 애들, 울슐 애들 1페이지 2페이지 그거 말씀하시는 건가? 순서대로 하는데 이걸 뭐라 설명해야 하지? 지금 돈 순서대로 하면은 이런 느낌이잖아요. 근데 이러면 쿠니오가 아래 칸이잖아. 근데 그렇다고 이렇게 하면 뭔가 좀 편성이 불편하잖아. 아예 그냥 대형캐 이렇게 바꿔갖고 이런 편성이 이제 좀 더 편하다. 이것도 취향이야. 윗줄 아랫줄도. 어? 예? 어 예? 어 예? 오늘 방송 여기까지. 오케이, 깔끔했습니다. 아 진짜 제발. 아 왜 그러는데. 아 이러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이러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아 또 까먹었어. 어떻게 하더라? 바로 뽑아도 됨? 어? 왜 이제 알려줬어요? 왜 이제 알려줬어? <laughs> 이렇게 쉬운 거였냐고. 아니 더 빨리 알려줄 순 없는 거였어요? 이거 보니까 드는 생각인데 광염이 삼진 안 내주나? 얘 삼진으로 1타 크리나 공속 빨라지거나 하면은 역하마 더 빨리 킬 수 있는데 확률로라도 1타에 크리 만들거나 하면은 진짜 아쉽을 것 같은데. 이거 49층도 성부 안 했을 것 같은데 느낌이. 아 여기도 전공이야. 이씨. 노템 성부 좀 찾아봅시다. 다른 거 초반부는 몰라도 솔직히 이런 데는 성부해줘야지. 예? 블랑카를 넣어야 할 것 같기도 하고. 수업을 끕시다 이럴 때는. 어씨, 강무가 안 뽑혔어. 그렇지. 자, 50층. 여긴 또 성부를 했어? 야 이 사람아, 이걸 성부를 해? 아 이걸 전공을 하네. 오케이, 오랜만에 성부해야지. 나도. 나 성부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. 진짜 1년 넘은 것 같은데? 나 최근에 풍량탑 할 때마다 다 전공했을걸? 1년이 뭐야, 2년 됐겠다. 2년. 이제 그래서 성부하는 법 몰라. <laughs> 영상 찾아봐야. 유술사, 불끈, 1200원 바캉스. 오케이, 깨달았고요.
못 맞췄지롱.
예? 나 뭐 실수한 거임? 바로 유술사 맞는데? 아, 오케이. 수업 끄고 갈게요. 9, 10, 11 지금 하고 하고 그렇지. 이거잖아, 이거잖아, 이거잖아. 무트는 유술사랑 이거 두 마리씩 뭉침 뽑읍시다. 유술사 두 마리째 오면 할게요. 오오씨, 야 공격 들어갈 뻔했어. 오씨. 아 방금 예. 들어갔네. 도르마무. 오케이, 깨달았죠? 자, 수업 키고 합니다 이제. 오케이, 깨달았죠? 병신. 예. 아, 명일방주네요. 소신발언. 요즘 광고 너무 족같음. 템 라스트 뭐 맨날 이거임. 가끔 화이트 서바이벌인가? 그거 나오고. 그냥 한 10번 중에 8번은 템랑 라스트워야. 그냥 60초 고정이야. 옛날엔 30초 광고가 메인에다가 가끔 이제 바로 끝나는 광고랑 뭐 15초 광고 그런 거 있었는데 X 눌러도 X 또 뜨는 거 그런 건 그나마 30초에서 플러스 알파 해갖고 한 40초인데 요즘은 그냥 20초 고정이야. 아, 개새끼들 그냥. 아, 나 뭐 무슨 습관 때문에 바로 고방 뽑는 거야 자꾸. 늦었죠 다시. 왜? 아니 이번엔 왜 뚫렸는데? 방금은 왜 뚫림? 전문가들 분석 좀. 방금은 왜 뚫림? 아 근데 아까 두 마리씩 뭉치고 나서 그 다음에 뚫린 게 나 좀 어이가 없다. 아, 보통 두 마리씩 뭉치면 안 뚫리거든요. 그때 무트도 이렇게 두 마리씩 뭉치고 나서 뽑았단 말이야. 한 마리씩 더 뭉치게 할까? 얘 오면 솔직히 뽑아도 된다. 이거 솔직히 세 번째 박강 쓰면 뽑아도 된다. 내 고방 나 어디 갔어? 비상 비상 비상. 제발 제발 잉그릭스 제발 나오지마. 오! 야 방금 공격 들어갈 뻔했어. 아니 고방 아까 한 20마리 뭉쳐있길래. 야! 지랄 진짜 지랄. 아 근데 딸피잖아. 딸피잖아 근데. 아니 끝난 거 아니었냐고. 딸피잖아 진짜 딸피잖아. 아 진짜 딸피잖아. 아 개 딸피잖아 진짜로. 아 진짜 왜 <laughs> 씨발 왜. 아 1%면 좀 화날 뻔했는데 11%면 그나마 덜 화난다. 대삐? 차라리 대삐가 낫다 그래. 얘는 최소한 보스는 안 때리지. 얘가 훨씬 빨리 깨니까. 아 지랄. <laughs> 아니 슬라임 뽑지마. 18. 어 위험했다 위험했다. 야 위험했다. 와 위험하죠. 위험해 자꾸 지금. 자꾸 얘가 손이 앞으로 막 나와. 나쁜 손이 나와 앞으로. 빵 그렇지.
아, 왜 50층을 내가 이렇게 깨야 해? 고작 50층인데? 아휴, 통솔력이나 씁시다. 저 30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30층 가볼게요. 좋습니다. 깔끔하게 클리어.